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에 코트, 패딩만 입기 너무 지겹지 않아요? 물론 코트나 패딩을 입는 것도 너무 좋고 저도 자주 입는데 저는 그만큼 또 겨울에 자주 입는 게 페이크 퍼거든요. 꼭 페이크 퍼라고 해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막 그렇게 화려하고 뭐 파티 같고 그런 옷들만 입는 건 아니거든요. 요즘에는 남성 제품들도 굉장히 괜찮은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나마 좀 쉽게, 쉽게? <laughs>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따란, 첫 번째 룩은 바로 저의 오늘 리얼웨이 룩인데요. 오늘 딱 제가 지금 입고 온 룩이에요. 이거는 제가 자라에서 산 제품인데 퍼의 이 길이감이 짧아요. 이게 털의 길이감이 길면 좀 패셔너블한 느낌이 강해져서 리얼웨이 룩으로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털이 짧으니까 거의 후리스 정도의 기장? 그것보다 살짝 더 긴? 네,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티셔츠처럼 이렇게 입는 그런 형태로 나온 거예요. 부담스럽거나 못 입겠거나 그런 느낌은 없죠. 여기에 이제 요런 그림이 산인가? 선인장? 뭐 요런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바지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 물론 바지를 뭐 그냥 데님이라든지 트레이닝 팬츠라든지 이런 걸 입을 수 있겠지만 비슷한 톤의 패턴이 있는 이런 바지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었고, 그 밑에 상의보다는 조금 진한 베이지 톤의 어그 부츠를 매치를 했습니다. 이 퍼 자체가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지도 약간 와이드한 바지이기 때문에 신발을 너무 슬림하지 않고 좀 부피감이 있는 신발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야지 뭔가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핏이 비율이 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저는 오늘 가방을 좀 이렇게 하나 또 맸어요. 그리고 오늘 또 최고 추운 날이라고 해가지고 귀를 이렇게 막을 수 있는 모자까지 딱 이렇게 써줬습니다. 이렇게 뭔가 가방이랑 모자까지 하면은 뭔가 쉽게 뭔가 여러분들께서 좀 다가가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가방이랑 모자는 빼고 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액세서리나 이런 소품들을 할 거면은 거의 블랙톤으로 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브라운 퍼코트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볼 건데요. 약간 담요 같은 소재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딱 입었을 때 되게 포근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 코트입니다. 짠! 두 번째 룩입니다. 이것도 이게 모질이 좀 짧고 이것도 아까 거보다 더 짧거든요. 더 짧은데 이제 전체적으로 뭔가 되게 뭉실뭉실하고 둥글둥글하고 막 몽실몽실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뭔가 담요나 이불을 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좀 기분도 좋고, 그리고 안에는 이제 이렇게 좀 위아래 톤을 좀 맞춰줬어요. 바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워싱이 들어간 느낌이고, 상의 같은 경우에도 스트라이프 약간 그라데이션 이렇게 좀 컬러감이 들어가서 있는 좀 니트예요. 이런 톤이나 컬러들이 전체적인 룩의 톤과 맞아서 좀 안정적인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제가 쇼츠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stefanorossi 이 모카신을 신어줬습니다. 이 모카신 때문에 감성 있고 좀 내추럴한 느낌, 전체적인 포근한 느낌에 더 잘 맞겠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치를 해줬습니다. 그냥 여기에 뭐 브라운 코트를 매치를 할 수 있는데 브라운 코트에서 브라운 퍼 코트로 바꿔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세 번째, 비교적 첫 번째, 두 번째랑 다르게 개성이 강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퍼 자켓을 가져왔어요. 어, 저걸 남자가 어떻게 입어? 저거 좀 생소한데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엄연한 남자 제품이고요. 그 되게 유명한 스타일리스트 있어요. 해리 스타일스 그 스타일리스트 분이랑 자라랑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인데, 이거 제가 아마 이 유튜브 첫 영상에 자라 하울 영상에서 제가 아마 이거 소개를 했을 거예요. 예뻐요. 이런 거 잘 입으면 진짜 예쁘다니까. 짠. 아, 너무 스타일리시하다, 너무 패셔너블하다, 너무 개성이 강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맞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 페이크 퍼를 빼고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후드티에 청바지 입은 거야. 여기에 그냥 이걸 하나 입어줬기 때문에 개성 강한 룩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럼에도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너무 뻔한 룩보다는 아이템 하나만 바꿔줘도 센스 있는 룩이 될 수 있으니까 약간 그런 부분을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가져왔고요. 근데 제가 오늘 가져온 페이크 퍼들이 다 거의 약간 브라운 베이지 계열이에요. 아무래도 이 브라운 베이지 계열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블랙 못지않게 활용도도 높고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다고 생각 들어서 저도 자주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룩도 이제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을 이렇게 맞춰주면서 후드티에 이 로고, 약간 미쿡 같은 그런 느낌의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바지를 데님을 좀 쨍한 중청 데님으로 해줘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발랄하고 좀 그런 느낌을 좀 섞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오랜만에 나이키 덩크 로우 브라운, 이거 제가 아마 샀을 때보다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아주 좋은, 기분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페이크 퍼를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겨울에는 한 제품 정도는 페이크 퍼로 된 제품들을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